밤 열한 시 불을 끄고 누워요. 자려고 애를 쓰는데 머릿속에서 온갖 생각이 다 나와요. 새벽 두 시 아직도 잠이 안 와요. 이렇게 뒤척이다가 새벽에 겨우 잠들었는데 아침에 눈 뜨면 눈만 감았다 뜬 느낌이에요. 이게 제가 몇 년 동안 매일 밤 겪었던 일이에요. 주변에서 다들 그러더라고요. 나이 들면 원래 다 그런 거야. 근데 아니더라고요. 나이 탓이 아니라 습관 때문이었어요. 지금 제가 칠십인데요. 매일 밤 열 시 삼십 분이면 자연스럽게 눈꺼풀이 무거워져요. 수면제 한 알도 안 먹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적 있으세요? 하루 종일 피곤한데 막상 누우면 잠은 안 오고 이불 속에서 한두 시간씩 뒤척이는 거 말이에요. 제가 알려드리는 습관 세 가지만 바꾸시면요. 여러분도 밤이 되면 자연스럽게 졸음이 올 거예요. 아침에 눈 떴을 때 아, 잘 잤다 하는 개운한 그 느낌 다시 느끼실 수 있어요. 잠이 보약이라잖아요. 진짜 그래요. 지금부터 꿀잠을 위한 저의 하루 시간 흐름대로 말씀드려볼게요. 제일 먼저 하는 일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햇빛을 보는 거예요. 처음 들으면 그게 뭐가 중요해? 싶으시죠? 저도 그랬어요. 그런데 어느 날 티비에서 수면 전문가가 이렇게 말하는 걸 봤어요. 불면증의 가장 큰 원인은 우리 몸의 생체시계가 흐트러진 겁니다. 생체시계? 그때 처음 알았어요. 우리 몸에 원래 낮과 밤을 구분하는 시계가 있다는 거요. 그 전문가 말씀이 우리 몸 안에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이 있대요. 이 호르몬이 밤에 나와야 우리가 잠을 잘 잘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호르몬이 제대로 나오려면 낮에 햇빛을 충분히 봐야 한대요. 어떻게 작동하냐면은요. 낮에 우리 눈으로 햇빛이 들어오면 우리 뇌가 지금 낮이구나, 활동할 시간이야 라고 인식한대요. 그러면 수면 호르몬 분비가 딱 멈춰요. 그래서 낮에 정신이 또렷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해가 지고 어두워지면은요. 우리 몸이 자동으로 수면 호르몬을 만들기 시작해요. 그래서 밤이 되면 자연스럽게 졸음이 오는 거래요. 신기하죠? 우리 몸이 원래 이렇게 설계되어 있었던 거예요. 특히 아침 햇빛이 가장 중요한데요. 아침에 밝은 빛을 보면 우리 몸의 시계가 딱 다시 맞춰진대요. 그래야 저녁에 제 시간에 졸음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걸 몰랐어요. 낮에도 밖에 잘 안 나갔거든요.
집에 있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특별한 일 없으면 그냥 집에만 있었어요. 그러니까 제 몸은 낮인지 밤인지 구분이 잘 안 됐던 거예요. 그래서 바꿨어요. 매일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는 거예요. 어젯밤에 잘 잤든 못 잤든 무조건 정해진 시간이에요. 일어나는 시간을 고정하는 게 진짜 중요하더라고요. 일어나서 바로 커튼을 활짝 열어서 햇빛을 들이고요. 가능하면 밖으로 나가요. 베란다라도 좋고 집 앞이라도 좋아요. 삼십 분 정도 산책을 해요. 별로 멀리 안 가도 돼요. 동네 한 바퀴만 천천히 걸어도 충분해요. 너무 궂은 날씨 아니면 적당히 흐린 날에도 나가요. 흐린 날도 햇빛은 있거든요. 약하게 보여도 우리 몸한테는 효과가 있대요. 겨울에는 집 앞에서라도 좋아요. 따뜻하게 입고 십 분 정도만 걸어도 돼요. 날씨가 너무 안 좋으면 창문 옆에서 햇빛만 쬐셔도 좋고요. 이렇게 이 주 정도 했더니 변화가 느껴졌어요. 아침에 일어나는 게 조금씩 편해지더라고요. 전에는 알람 끄고도 한참을 더 누워 있었는데 이제는 눈 뜨면 바로 일어나고 싶어지는 거예요. 이 주쯤 지나니 저녁 열 시쯤 되면 하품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한 달쯤 지나니 확실히 눈꺼풀이 무거워지는 게 느껴지고 자연스럽게 잠자리에 들게 되더라고요. 지금은 삼 년째 이렇게 하고 있어요. 아침 산책이 이제는 습관이 됐고요. 여러분도 내일 아침부터 해보세요. 일어나자마자 커튼을 열고 햇빛을 보시고 가능하면 밖으로 나가보세요. 십 분이라도 좋아요. 정말로 밤잠이 달라질 거예요. 그럼 두 번째는 뭘까요? 아침에 햇빛 쬐는 것만큼 중요한 게 또 있어요. 저녁에 뭘 먹고 마시느냐예요. 저는 이걸 몰랐어요. 커피만 안 마시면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아니더라고요. 녹차, 홍차 이런 차들에도 카페인이 들어있고 핫초코에도 있고 콜라에도 있고요. 보리차는 괜찮지만요. 저는 오후에 차를 자주 마셨어요. 몸에 좋다고 하니까 커피 대신 마셨거든요. 그런데 그 차 때문에 밤에 잠이 안 왔던 거예요. 카페인은 우리 몸에서 일곱 시간 정도 남아있다고 해요. 예를 들어 저녁 일곱 시에 마시면 새벽 두 시까지 영향을 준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적어도 오후 세 시 이후로는 카페인이 든 거는 일체 안 먹는 걸로 바꿨어요. 차 마시고 싶으면 보리차나 따뜻한 물을 마셔요. 그 다음은 술이에요. 우리들 생각에 술 한 잔 마시면 잠이 잘 올 것 같잖아요. 그런데 전문가들 말로는 실제로 술을 마시면 잠이 빨리 오는 건 맞지만 문제는 술을 마시고 잠이 들면 두 시간에서 세 시간 후에 깨어난대요. 그리고 다시 잠들기가 어렵고요. 술이 우리 몸에서 분해되면서 각성 효과를 낸대요. 그래서 저녁에는 술을 가능하면 안 드시는 게 좋아요.
마지막으로 저녁 식사예요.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요. 소화하느라 몸이 계속 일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되도록이면 저녁을 일곱 시 전에 먹으려고 해요. 그리고 배를 배부르게 채우기보다는 조금 덜 먹는 느낌으로 밥 한 공기 다 먹던 걸 삼분의 이 공기 정도로 양을 줄였어요. 배고파서 잠이 안 올 것 같은 날에는 따뜻한 우유 한 잔을 마셔요. 저는 이게 도움이 됐어요. 이렇게 저녁 습관을 바꾸니까 확실히 달라졌어요. 밤에 중간에 깨는 횟수가 확 줄었어요. 한 번 자면 아침까지 쭉 자게 되더라고요. 여러분도 오늘 저녁부터 해보세요. 오후 세 시 이후에는 카페인 있는 차, 커피, 초콜릿 이런 거 끊어보시고요. 술도 가능하면 안 드시고 저녁은 가볍게 드셔보세요. 그럼 세 번째는 뭘까요? 세 번째는 제가 자던 환경을 바꿨어요. 잠자는 곳은 오직 잠만 자는 곳으로 만드는 거예요. 저는 이불 깔아놓고 거기서 티비를 많이 봤어요. 스마트폰도 보고 책도 읽고 그러다가 졸리면 잠이 들었죠. 그런데 그게 뇌를 혼란스럽게 한대요. 여기가 잠자는 곳인지 티비 보는 곳인지 구분을 못하는 거죠. 그래서 바꿨어요. 잠자는 곳에서는 오직 잠만 자요. 티비도 안 보고 책도 안 읽고 스마트폰도 잠자기 전에는 안 해요. 그리고 십 분 법칙이라는 걸 지켰어요. 누워서 잠이 안 오면요, 대충 십 분쯤 됐다 싶을 때 과감히 일어나요. 시계를 보진 않아요. 그냥 느낌으로요. 거실로 나가서 소파에 앉아요. 그리고 책을 읽거나 잔잔한 음악을 들어요. 이때 중요한 건 불을 너무 밝게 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은은한 조명만 켜요. 그러다가 졸음이 오면 다시 들어가서 누워요. 처음에는 이게 귀찮았어요. 그냥 누워 있으면 언젠가는 잠들겠지 싶었거든요. 그런데 오히려 누워서 뒤척이면 뒤척일수록 더 잠이 안 와요. 오히려 일어나서 다른 곳에 있다가 다시 누우면 잠이 잘 와요. 이게 반복되면서 제 뇌가 학습을 했어요. 침대 그리고 이불 깔린 곳은 잠자는 곳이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누우면 훨씬 빨리 잠들어요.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자는 방에 있던 시계를 치웠어요. 왜냐면요, 밤에 잠이 안 와서 시계를 보면 벌써 새벽 두 시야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면 더 긴장하고 더 잠이 안 와요. 시계를 안 보니까 시간에 대한 압박이 없어지더라고요. 그리고 방을 최대한 어둡게 만들었어요. 휴대폰 충전 불빛, 멀티탭 표시등, 창문으로 들어오는 가로등 불빛. 이런 작은 불빛들도 잠을 방해한대요. 그래서 암막 커튼을 치고 휴대폰은 화면을 뒤집어서 불빛이 안 보이게 했어요. 멀티탭 같은 것도 자는 곳에서 안 보이는 구석에 놓았고요.
이렇게 시간 걱정도 없애고 불빛도 없애니까 마음이 훨씬 편해졌어요. 그냥 잠이 오면 자고 안 오면 일어나서 다른 일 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니까 편해지더라고요. 이렇게 자는 환경을 바꿨더니 정말 잠을 못 자서 고생하던 인생이 달라졌어요. 여러분도 오늘 밤부터 해보세요. 자는 곳에서는 오직 잠만 자고 십 분쯤 지나도 잠이 안 오면 일단 일어나서 다른 곳으로 가보세요. 그리고 자는 방을 어둡게 만들어 보세요. 저처럼 숙면을 취하지 못해서 고생하셨다면 나의 생활 패턴은 어땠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첫 번째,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을 고정해 보세요. 그리고 햇볕을 보시고요. 가능하면 삼십 분 정도 산책해 보세요. 두 번째, 오후 세 시 이후에는 카페인 있는 거 드시지 말아보세요. 특별한 날 아니면 술도 가능하면 안 드시고요. 저녁은 가볍게 드셔보세요. 세 번째, 자는 곳은 오직 잠만 자는 곳으로 만들어 보세요. 십 분 지나도 잠이 안 오면 일어나 보시고요. 시계도 치워보세요. 너무 간단하죠? 저도 처음엔 이게 될까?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이 간단한 것들이 제 삶의 질을 바꿨어요. 여러분도 딱 이 주만 해보세요. 이 주 후에 여러분 몸이 조금씩 변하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자면 이걸 한꺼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씩 해보세요. 먼저 아침 햇볕 쐬기부터 시작해 보시고요. 일주일 해보신 다음에 그 다음 주에 저녁 습관을 바꿔보세요. 그렇게 하나씩 하다 보면 어느새 습관이 돼요. 혹시 이걸 다 해봤는데도 잠이 계속 안 온다거나 코를 심하게 고시거나 자다가 호흡이 불편하거나 잘 때 다리가 불편하셔서 잠을 못 주무신다면 병원을 꼭 가보세요. 이건 잠을 방해하는 습관과는 다른 문제일 테니까요. 그럴 때는 수면 전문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아요. 저는 다행히 이 습관들만 바꿨더니 좋아졌어요. 제 주변 분들도 해보시곤 많이 좋아지신 분들이 계세요. 물론 모든 분께 다 효과가 있다고 장담은 못 드려요. 하지만 해볼 만한 가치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해요. 오늘 밤부터 시작해보세요. 내일 아침 눈 뜨시면 제일 먼저 커튼을 활짝 여시고 햇빛을 보세요. 그리고 밖으로 나가보세요. 그게 여러분의 밤을 바꿀 첫걸음이 될 거예요. 여러분, 보약 같은 잠 꼭 푹 주무시길 바랄게요. 달라진 수면의 질로 여러분의 삶의 질도 함께 달라지길 진심으로 바라봅니다.